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사진 작가인데요. 제가 사진 한 장 남겨드리고 선물해드려도 괜찮을까요?
네.
그러면 제가 강아지를 먼저 한번 찍어드릴게요.
네.
이름이 뭐예요?
아리.
아리예요?
아리 여기 오빠 봐봐.
<laughs> 아리 앉아봐.
알지?
<laughs>
기다려. 여기 오빠 봐야지.
아리야. 제일 좋아하는 게 뭐예요? 아리가?
할머니.
할머니?
고구마.
아, 아리야 할머니.
아리야, 할머니.
양이?
할머니.
할머니가.
너무 예쁜데? 하나, 둘, 셋. 너무 예뻐요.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이런 건데.
예쁘다.
그래서 이제 한번 남친구분이 사용하셔도 되고 여자친구분이 사용하셔도 되는데 누가 한번 해보실래요?
어떻게 해야 돼요? 하나,
하나, 둘, 셋.
아리.
아리. 지금. 아리. 할머니. 고구마.
아리야.
아리. <laughs> 아리야. 가족사진.
우와, 사진이야, 사진.
한번 봐봐.
진짜 잘 나왔네.
여기 있어.
우리 열심히 찍은 것보다 제일 잘.
<laughs>